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케이, 가보자.
용서하지 않겠어.
아니, 한 개 팬가입만 해주세요. 한 개 팬가입만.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제발. 한 개씩만 써주세요. 팬가입.
남의 등 뒤에 숨지 않겠어.
와우, 대박 미션.
브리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가자, 가자. 근데 이 판 질 수밖에 없어요. 저 클레드 못 이기거든요.
겁쟁이들은 떠들라고 해. 난 싸울 테니까.
아니, 이미 저격인 거 나 알아요. 한 다섯 번 만났어. 어제 새벽부터 해가지고. 오케이, 가보자. 일단 흐름대로 한번 해볼게요.
안 싸울 거면 저리 비켜.
적 선레드 같아요.
무기는 써보지도 못하고 죽게 될 거야.
탑세주로 강해했어요. 이왕 이렇게 된 거. 어디? 이거 아니지?
복하는 자비가 없어.
아, 이거 뭐냐고. 아, 일로. 아, 씨. 아, 이거 아니지? 아, 이거는 뭐죠? 아, 이거 아니지, 진짜로.
벌벌 떨면서 사느니 차라리 죽어버리겠어.
이렇게 게임을 와, 진짜로. 아, 이거 진짜 망했어요. 아, 이거는 제가 안일하게 생각해가지고. 아씨, 큰일 났네.
너 따위에게 고개 숙일 것 같나? 전속력!
오케이, 천 개 누가 써주실 거예요?
고분고분할 거라 기대하지 마.
천 개 아이디 기억하겠습니다. 오케이, 일단 오백 개. 좋아. 지면 오백 개인가요? 이기면 오백 개인가요?
끝장내주지.
저는 이거 방금 승급해서 플레이를 빵점이거든요? 플레이 히스토리 빵점. 앨리스 뭐해, 씨. 아니, 쟤를 그렇게 하면 어떡하니.
헬리오드는 내 것이야.
나 호응을 안, 못하네. 일단 팬가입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한 개로라도? 제발 한 개씩만.
돌격하라!
가자, 가자. 이것도 신짜오 타보면 죽거든요.
고통은 당연한 대가지.
어떡하지? 빨리 밀고 끌고 해야 됩니다. 아직, 아직. 아직은 던지면 안 돼.
착해 빠져서는 전리품을 챙길 수 없지.
좋아, 좋아. 여러분, 일단 제 소개를 하자면 세주아니 만판이거든요. 제 명예도 있기 때문에
브레스! 물어!
좀 잘하는 걸 보여드리고 막판에 일단, 어, 뭐야, 우리 팀 갱을 성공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앨리스. 왜 그래,
벌벌 떨면서 가느니 차라리 죽어버리겠어.
아, 크레드 엄청 든단 말이야. 저 자식 목숨이 두 개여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프렐요드는 내 것이야.
좋아요. 여러분 추천 좀 부탁드릴게요. 추천.
남의 등 뒤에 숨지 않겠어.
어허. 오케이, 좋아요.
브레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좋아요, 좋아요. 씨에스 지금 몇 개 차이야? 열 개 차이. 아, 이거 진짜 망했어요. 탑 일단. 상호형 목소리 들려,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고통은 당연한 대가지.
방송 모바일로 켜놨거든요. 오케이. 오, 앨리스 날카로운데. 나도 또 탑이야. 나도 갑니다.
날 용서하지 않겠어.
상호 형은 오지 말라. 오케이, 다이브 각 좋고요. 갑시다.
난
좋아요, 느낌 아주 좋아요. 미드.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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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직 사 대 이에요. 저 이번 판 저도 상관없어요.
날카로운 송곳 맛 좀 보실까?
왜냐, 전판 플레 일 티어 영 점이거든요. 안 됐으면 이겼어요. 어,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팀 앨리스가 좀 하는 정글이네.
겁쟁이들은 떠들라고 해. 난 싸울 테니까.
오케이.
아, 여러분 좀 기다려보세요.
우리 것을 되찾는 거다!
어차피 후반 가면 저희가 실력이 딸려서 알아서 죽일 겁니다. 오케이, 말이 굿잡이요.
그만 떠들고 행동으로 보여주시지.
여러분 초반부터 던지면 재미없어요. 제가 한 다섯 번 만나봤는데 제가 초반에 미드 일 킬 줬거든요. 포탑에 대줘서. 근데 별로 그 순간만 재밌더라고요. 딱 막판까지 가서 오 대 한타, 그 한타에서 얼마나 못하느냐 거기서 갈리거든요.
가서 뭉개버려!
어? 게임 소리 줄일게요.
복하는 자비가 없어.
제가 아직 학고라서 제가 영 달이었다가 갑자기 사십 달이 돼서 미쳤나봐요.
착해 빠져서는 전리품을 챙길 수 없지.
아이씨, 적당히 하세요, 여러분. 저 점점 화나려고 그래요.
죽어라! 전진! 돌격하라!
오케이, 좋아요, 여러분.
고분고분할 거라 기대하지 마.
어, 몰커밍 걸렸어요, 일단. 아, 이거 씨, 클레드가 왜 이렇게 잘해?
안 싸울 거면 저리 비켜.
어, Yes, I love it. 저 자식 아까 만났던 놈이거든요? 저 자식도 상호형 저격러예요. 아까 저 쉔한테 제가 그냥 졌어요. 이 자식 너무 잘하는 놈이야.
어디 한번 덤벼보시.
어, 뭐야. 아, 엘리스가 미드만 파네. 짜증나네, 여러분. top을 와줘야 되는데 이거 top 좀 와줘야지, 엘리스. 안 그러면 나 화나. 그렇지. 형 찍었고, 엘리스 빨리 와.
너 따위에게 도...
빨리 오라고. 빨리 와서 잡아. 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제가 알아서 할게요, 여러분. 좀 알아서.
끝장내주지.
일단 중간까지 가봐야죠.
기다려보세요, 여러분.
날 상대할 수 없을걸?
아, 나도 좀 잘 보이는 모습 좀 보여야 될 거 아니야. 딱 이러다가 중반쯤에 확 돌변하는 거지. 아니, 지금 던지면 재미없다고요. 게임이 한 중반까지 갔을 때 그때 재밌지. 아, 나 진짜.
돌격하라!
좋아. 그렇지. 어머머, 아주 좋았어요. 이따 이십 분 바로 오더로 핑 오지게 찍을게요.
브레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거기서 한타 싸움 갈리는 거지. 그렇지. 하, 근데 제 방에 건빵밖에 없거든요. 팬가입 좀 한 개씩만 부탁드려요.
밟아버려!
그렇지. 앨리스 무한경 좋아. 잡아 잡아. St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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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un. 그렇지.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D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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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ve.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엘, 이렐리아 거기 가는데 어디 가니? 이렐리아 이렐. 오케이. 내가 도와줄게요. 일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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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빼라고 일로 빼라고 일로 빼라고.
독하는 저가 없어.
그렇지. 아, 나 너무 잘하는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휴, 일단 오케이.
제압되었습니다.
땅호형 죽었어요. 쏘리 질러. 좋아 좋아 좋아.
저렇게 빠져서는 전리품을 챙길 수 없.
아, 이거 근데 이거 지고 싶어도 질 수가 없겠는데? 적팀 오레이디야. 쟤네는 조합을 생각도 안 하나봐. 아, 아, 제가 알아서 한다고요. 아, 씨, 열받게 하네 진짜로.
안 싸울 거면 저리 비켜.
일단은 땅호형이랑 계약 하나 할게요.
한 놈도 살려두지 않겠어.
제가 일단 지금 당장 땅딸보 백다리 만들라 했거든요. 아씨, 뭐해 쟤는.
그만 떠들고 행동으로 보여주시지.
쟤는 왜 저렇게 씨. 아, 좋아 좋아요. 가봅시다. 이거 내가 일 대일로 이길 것 같은데.
겁쟁이들은 떠들라고 해. 난 싸울 테니까.
오, 잘하는 놈이네 저 자식. 클레드 좀 하는 놈이야. 오케이.
끝장내주지.
오케이, 다이브. 이거 다이브 치면서 트리플 킬 이렐리아 만들어주는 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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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따위에게 고개 숙일 것 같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게임이 점점 뒤틀리고 있네. 어, 어떡하지?
벌벌 떨면서 사느니 차라리 죽어버리겠어.
아니, 아, 우리 앨리스 너무 잘하잖아. 아씨. 아씨, 저기요, 열받게 하지 마세요.
프렐요드는 내 것이야.
아, 왜 이렇게 욕을 해, 사람들이. 내가 알아서 한다고요, 여러분.
고통을
오케이, 좋아요. 일단은 한번. 좋아. 여러분, 저 몇 살 같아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목소리로만 판단해주세요. 저 몇 살 같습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야, 이거 점점 터지는데, 게임이?
나의 편 따위 용서하지 않겠어.
욕 좀 적당히 하세요. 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리을, 디귿, 이응, 시읒. 그런 말 하면 안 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씨, 이거 게임이 점점 기울어지고 있어요. 적팀으로.
남의 등 뒤에 숨지 않겠어.
아, 일단 이거 블루 내가 먹을게, 한번. 블루가 있네. 이건 내가 먹어야지. 이거 내 블루야, 이거.
난 정복의 화신이다.
민균아. 민균아. 너 왜 그러니, 정말.
고분고분할 거라 기대하지.
오케이, 일단 블루 먹었어요. 땅우형 방은 내 블루. 오케이, 좋아요. 땅우형 화났어요, 지금. 좋아, 좋아. 일단 이대로만 가면 돼요.
그만 떠들고 행동으로 보여주시지.
오케이, 블루 헌납하러 가야 되는데 누구한테 줄까요?
벌벌 떨면서 사느니 차라리 죽어버리겠어.
야, 쟤네 게임 안 하냐? 적팀? 게임 안 하면 안 되는데. 게임 해야 되는데. 야, 다이브 쳐, 다이브. 야, 다이브 쳐, 다이브.
멧돼지 먹.
아, 뭐하는데? 아씨. 뭐하냐고, 레오나. 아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레오나. 아, 진짜 레오나 뭐하냐고, 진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야, 이거 앨리스 왜 이렇게 잘하냐? 아씨, 큰일 났네. 오케이, top 계속 밀리고. 이거, 이거 막아야지.
고통은 당연한 대가.
오케이, 좋아요. 이거 이, 이렇게 가다가 이십 분 바론 딱 나올 때 바론핑 오지게 찍으면서 오 대오 한타 도전. 아, 좀 가봐, 씨.
끝장내주지.
오케이, 가, 가, 가. 싸워, 싸워, 싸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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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싸워, 싸워. 걸렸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십 분 바론까지 버티세요, 여러분. 오케이. 이렐리아한테 킬 줘야 돼. 이거 이렐리아 빵 킬거든?
돌격하라!
오케이, 가보자고. 어우, 쉣.
난 정복의 화신이다!
아씨. 아, 저기요. 아, 저분 신고 좀 해주세요. 아, 이건 아니지. 일단 열심히 좀 해야 되겠지 않겠어? 이십 분까지는 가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프렐요드 같으면
고치 맞추고. 아씨, 뭐 하는데, 앨리스. 그렇지, 앨리스 달려, 달려, 달려. 가, 가, 가. 그렇지. 오케이, 말자, 궁 좋아요. 잡아. 아씨. 오케이, 일단 이거 다 잡힐 것 같은데. 아.
적이 학살.
아, 뭐 하는데. 아. 아, 진짜 똑바로 좀 해라, 좀 제발. 아, 씨, 왜 무리한 다이브를 해, 진짜로. 아, 씨.
전장의 지배자.
뭐야. 앨리스 천 원 아니야? 구백 원이네, 앨리스. 앨리스가 근데 안 죽네, 잘.
프렐요드는 내 것이야!
오케이, 방금 좋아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이거 십 킬 차이 나네, 이거. 아, 이거 심각한데, 적팀?
브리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아니, 저기요. 아, 목소리로 뭐라 하는 건 좀 아니지 않나? 아, 진짜, 씨.
날카로운 송곳니 맛 좀 보실까? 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케이, 바론, 이거 바론이 중요해요. 이십 분 바론.
무기는 써보지도 못하고 죽게 될 거야. 착해 빠졌으니 전리품을 챙길 수 없지.
아니, 뭐 어쩌라는 거야 나보고. 이 정도 하고 있는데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돼.
우리 것을 되찾는 거다!
자, 이십 분 바론 일단 나왔어요.
고분고분 기대하지 마.
좋아요, 가봅시다. 일단. 아니, 근데 여러분들 이 판 이겼으면 좋겠어요? 지었으면 좋겠어요? 빨리 뭐가 더 많은지 일단 민심 좀 확인할게요.
겁쟁이들은 떠들라고 해.
빨리 일단 채팅 빨리 쳐봐요.
난 싸울 테니까.
아, 지는 게 많구나. 우리 상박이들은 다 상호형 방에 있구나.
혹하는 자비가 없어.
오케이, 좋아요. 아, 얘 왜 이렇게 까불어 진짜로.
남의 등 뒤에 숨지 않겠어.
아, 진짜 우리 팀 뭐 하는데 진짜로. 오케이. 아, 짜증나네 진짜로.
고분고분할 거라 기대하지 마.
오케이, 일단 블루 한 번 더 나왔어요. 블루 먹고 제가.
전속력으로! 남의 등 뒤에 숨지 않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야, 우리 팀 진짜 잘하는데?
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론, 바론.
고통은 당연한 대가지.
바론 와. 아, 야, 바론 안 오는데? 어씨, 큰일 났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야, 바론 오라고, 바론.
너 따위에게 고개를 숙일 것 같나?
오케이, 오케이. 야, 무리한다. 이거 아니야, 이거. 쌍둥이 밀어야 돼. 쌍둥이 밀어. 쌍둥이 밀어. 아, 지금 뭐 어쩌라고. 바론, 바론. 오케이, 바론.
벌벌 떨면서 사느니 차라리 죽어버리겠어.
여기서 바론에서 승부 봅니다. 바론. 바론 가능. 바론 가능.
가자, 가자. 바로 된다, 이거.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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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
야, 막으러 와야지. 아씨. 아니야. 이게 아닌데. 어, 이게 아닌데, 뭐지? 아하, 이게 아닌데.
끝장내주지.
아, 기다려봐. 다음 바론이 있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돌격하라!
아, 근데 적팀 너무 못하잖아. 거의 사 대 오 게임을 하고 있는데.
나약함 따위 용서하지 않겠어. 도망쳐봤자
잡아, 잡아, 잡아. 나이스. 가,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야, 무리, 이거 무리, 형, 무리 같은데, 이거? 어, 카이사가 날뛰는 것 같은데?
제압되었습니다.
와씨, 카이사가 왜 이렇게 컸어, 이거.
전장의 화신
오케이, 일단 좋은 척 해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어떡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나겠는데? 아, 진짜. 이거 아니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잘해, 세범이. 서렌쳐, 서렌쳐, 서렌쳐. 와, 큰일 났는데. 어. 여러분, 다음 판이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다음 판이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아, 여러분들, 다음 판이 있어요. 다음 판이 있습니다. 저기요. 다음 판이 있다니까요. 그리고 일 승 일 패 때 만나야지 그게 재밌는 거야, 진짜로. 일 승 일 패 때 만나야지. 그때 다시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영딸이, 영딸이 이유가 있다고? 그래, 나 영딸이다. 어쩔래. 나도 힘들어. 나도 저격하기 힘들다고. 아씨, 안 만났잖아, 진짜로. 일 승 일 패 때 만나겠습니다, 진짜로. 여러분, 일 승 일 패 때 다시 오세요. 하... 이제 엠엠알 차이 백 차이 나서 못 만날 텐데. 어떡하지? 어떡해. 아, 던지면 상호 형이 나 싫어한다고. 아니, 근데 나 계속 퍼블 따이고 게임 굴렸어야 됐는데 큰일 났네. 어? 일단 다 지났어. 오케이, 다음 판 보자. 다음 판. 아, 이거 안 만났다. 안, 안 만났어, 이거. 아, 근데 이거 던졌어도 바로 던지는 거 보고 나갔을 거야, 사람들이. 내 말이 맞지? 진짜 너무들 하시네요. 하... 따라한 게 아니라 저 상혁이랑 동갑이에요, 여러분.